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로나19 증가세가 조금씩 둔화되는 양상을 보이는 가운데 지역에서 오미크론 변이 감염자가 늘면서 방역당국이 또다시 긴장하고 있습니다. 대전에서는 23일부터 지속적으로 감염자가 발생하고 있고 17개 시도 가운데 유일하게 감염자가 없던 충남에서도 오미크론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오미크론이 우세종이 되는 건 시간 문제인 만큼 방역당국이 그에 맞는 신속한 대응에 들어갔습니다. 장서영 기자입니다.
대전시 보건환경연구원에 진단키트를 실은 차가 들어옵니다. 연구원들은 신속히 박스를 인계받아 냉장고에 보관합니다. 내일부터 코로나19 새 변이 바이러스인 오미크론 감염 여부를 직접 판별하게 될 시약입니다. 그동안은 질병관리청으로 검체를 보내 사나흘이 지나 오미크론 여부가 확인됐지만 이제는 4시간 이내에 자체 판별이 가능해집니다. 전국적으로 오미크론 확산세가 거세지는 가운데 지역에서도 이에 대한 준비에 들어가는 겁니다. 지난 23일 대전에서도 첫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 감염자가 나온 이후 대전에서는 8명이 발생했습니다. 7명이 해외 입국이고 1명만 타 지역 감염인데 다행히 지역 내 전파나 확산은 아직 확인된 건 없습니다. 17개 지자체 가운데 유일하게 오미크론 감염자가 나오지 않았던 충남에서도 어제 스페인에서 입국한 일가족 5명 중 3명이 오미크론 감염으로 확인됐고 오늘 영국과 필리핀 입국자 2명이 추가됐습니다. 오미크론이 델타보다 전파력이 강하고 미국, 영국, 프랑스 등에서 이미 최대 규모의 확진자가 나오고 있는 만큼 우세종이 되는 건 시간 문제라는 전망입니다. 방역당국은 이에 따라 오미크론 밀접 접촉자들에 대해선 예방접종력과 관계없이 열흘 동안 격리 조치하고 마지막 노출일로부터 총 3차례 PCR 검사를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또 재택치료가 아닌 병원과 생활치료센터 입원 치료를 원칙으로 정했습니다.
시에서는 우선 해외 입국자에 대해서는 더욱 철저한 자가격리와 모니터링을 실시하고 있고요. 그와 관련된 접촉자들에 대해서도 PCR 검사를 3회 실시하고 격리도 10일간 유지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당국은 다만 미국의 경우 오미크론이 우세종이 되면서 하루 확진자가 배 이상 증가했어도 입원 환자는 6% 늘고 사망자는 오히려 5% 감소했다며 방역 강화와 신속한 백신 접종을 통해 확산 속도를 늦춘다는 전략입니다. TJB 장석영입니다.